입고 입고 또 입고 계속해서 입...
<laughs> 삼사오 TV.
안녕하십니까, 삼사오 TV 국가공인 스타일리스트 나란남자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에게 제가 몇 가지 아이템을 소개해 드리려고 가지고 나왔습니다. 제가 지난 그 몇 년 동안에 옷을 입어보면서 아, 이 아이템은 계속 입어도 입어도 너무 마음에 든다. 입다 보니까 점점 매력적이다. 그래서 또 한 벌 더 사고 싶고 계속 사고 싶다라고 생각되는 아이템들, 진짜 찐으로 여러분에게 추천드릴 아이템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첫 번째 아이템은 여러분들 뭐 잘 아실 거예요. 리바이스의 trucker 재킷. 보통 이제 이렇게 생긴 trucker 재킷을 타입 쓰리라고 해서 이제 삼 세대 자켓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저는 이 자켓을 한 구제샵에서, 그러니까 빈티지 샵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이게 사실 그렇게 비싼 옷은 아니거든요. 근데 왜 제가 빈티지 샵에서 이걸 구입을 했냐면, trucker 자켓은 빈티지 샵에서 샀을 때 좀 매력이 있어요. 그 워싱이 좀 된 정도라든지 이런 낡은 정도가 좀 굉장히 매력적이기 때문에 제가 구입을 했는데, 실제로 이제 다 잠그고 버튼을 다 잠그고 입었을 때 셔츠처럼 입는 용도가 있고요. 또 이제 봄쯤 되면 안에 반팔을 입고 어, 입으면 면바지 아니면 슬랙스 여러 가지 그 아이템에도 굉장히 매칭이 잘 되거든요. 그래서 어, 이 아이템은 입고 입고 또 입고 계속해서 입는 아이템이고, 사이즈는 L 사이즈고요. 제가 이제 보통 어, 라지 사이즈는 엑스라지 사이즈를 입는데 이건 L 사이즈고 모델명이 칠공오공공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제가 찾아보니까 한국에서는 이 모델은 팔진 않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어, 크게 한국에서 파는 trucker 자켓이랑 크게 다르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아이템은 바로 스웨트셔츠입니다. 오늘 보여드리는 이 스웨트셔츠는 제가 정말 많이 입어요. 평소에 계속 입고 이제 이게 한 오, 육 년 입었는데 목이 좀 약간 늘어났어요. 그때까지 계속 입고 있는 스웨트셔츠고요. 브랜드는 칼하트입니다. 칼하트 오리지널 핏 미드웨이트 라고 검색을 하시면 나올 거고요. 모델명은 케이 일이사로 검색을 해보시면 어, 아주 비싸지 않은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제가 왜 이걸 좋아하냐면, 보통 스웨트셔츠 같은 경우는 겉면에 조그만 보풀 같은 것들이 굉장히 많이 생겨요, 입다 보면. 근데 이거는 지금 제가 오, 육 년 입었는데도 깔끔하게 어, 겉면에 보풀이 생기지 않는 장점이 있어요. 그것만으로도 제가 되게 좋아하는 어, 이유고, 이 그 오리지널 핏이라는 게 아, 루즈한 느낌을 잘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미국스러운 그런 핏, 조금 벙벙한 이런 핏인데, 이게 라지 사이즈임에도 불구하고 다른 브랜드의 엑스라지 사이즈보다 조금 더 여유 있는 어, 그런 실루엣을 가지고 있어서 제가 오버핏, 오버사이즈 용도로 입을 때 많이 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스웨트셔츠 같은 경우는 안에 기모가 들어 있어 가지고요, 약간 좀 추운 때, 추운 날, 이제 겨울이나 이럴 때 좀 많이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아, 칼하트 스웨트셔츠 추천드립니다.
자, 세 번째 아이템은 너무 자주 나오는, 삼사오티비에서 너무 자주 나오는 랄프로렌의 옥스포드 셔츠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이거를 맨날 소개할 때 투 엑스 라지 사이즈이기 때문에 오버핏의 느낌을 좀 강조할 때 이걸 많이 그 얘기를 하는데, 어, 랄프로렌의 옥스포드 셔츠만의 특징이 좀 있어요. 그 다른 옥스포드 셔츠보다는 조금 부드럽다. 느낌이 입었을 때 좀 부드럽고 그 구김이 좀 덜 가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꼭 오버핏으로 제가 추천을 드리는 것은 아니고 일반적으로 정핏으로 입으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어, 저 같은 경우에 지금 투 엑스 라지를 입었지만 실제로 만약에 딱 맞게 입는다 그러면 거의 미디움 사이즈까지도 내려가도 입을 수 있는 사이즈고요. 랄프로렌의 옥스포드 셔츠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어, 다음으로 제가 추천을 드리는 그 티셔츠는 반팔 티셔츠, 어, 메르츠비 슈바넨이라는 브랜드의 어, 티셔츠고요. 뭐 블로그나 이런 데서 좀 많이 찾아보시면 설명들이 굉장히 잘 나와 있어요. 근데 제가 이걸 좋아하는 이유는 사실 그냥 티셔츠인데 입었을 때 느낌이 좀 달라요. 일단은 뭐 촉감이 굉장히 부드럽고, 두 번째는 겉으로 봤을 때 그 미묘한 이미지, 미묘하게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표현을 잘 하고 있어요. 목 같은 경우도 일단은 늘어날 염려는 좀 없는, 아, 넥의 형태를 가지고 있고요. 아, 입었을 때 실제로 활동성이 굉장히 좋은 그런 구조적인 특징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서양에서 내복 같은 걸 입은 아재들의 그 멋진 모습들을 가끔씩 우리가 볼 때가 있잖아요. 그런 식의 그 느낌을, 스타일링을 좀 표현할 때 이 티셔츠를 입는 것이, 티셔츠 한 장만 입어도 어, 굉장히 어떤 느낌들을 좀 줄 수가 있는 그런 형태고요. 어, 메르츠비슈바넨은 사실은 그렇게 싼 티셔츠는 아니에요. 하나에 이제 구만 구천 원 정도로 하는, 어, 독일 티셔츠이기 때문에 조금, 어, 구매하는데 조금 부담이 될 수 있지만 화이트 티셔츠로 조금 간지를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을 드리는 티셔츠입니다. 어, 다음은 워크 팬츠 하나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워크 팬츠 디키즈의 팔칠사 모델 워크 팬츠를 가지고 나왔고요. 이거는 저희 삼사오티비에 따로 특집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어, 팬츠인데, 저는 이 팬츠를 하, 집에 지금 몇 개가 있어요. 제가 아침에 코디를 할 때마다 딱히 생각이 나지 않으면 이 바지를 입게 될 정도로 여러 가지 옷에도 잘 어울리는, 어, 바지가 되겠습니다. 어, 굉장히 뻣뻣한 소재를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어, 칼주름이 잡혀 있고 뻣뻣한 소재다 보니까 지금 제가 이걸 꽤 많이 입은 상태에서도 주름이 많이 안 가 있죠. 어, 어느 정도 좀 여유 있는 핏이기 때문에 절대 불편하지가 않아요. 입었을 때, 어, 좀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바지이고, 어, 입었을 때 실루엣이 스트레이트로 쫙 떨어지는 그런, 어, 바지 디키즈 팔칠사였습니다. 제가 이 사이즈를 삼십사를 입어요. 그래서, 아, 한 두 사이즈 정도 up하거나 한 사이즈 정도 up을 해서 입으시는 게, 바지가 좀 작게 나왔기 때문에 사이즈를 좀 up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닥터마틴 모노 일사육일입니다. 보통 닥터마틴 같은 경우는 주황색, 노란색 어, 스티치가 유명하죠. 근데 이 모노 같은 경우는 어, 컬, 스티치의 컬러가 까만색으로 되어 있고, 그래서인지 어, 그 일반적으로 닥터마틴을 저희가 신을 때 조금 그 캐주얼한 청바지나 이런 데 좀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하시잖아요. 근데 모노 같은 경우는 스티치의 색깔이 좀 까만색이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좀 약간 구두같이 활용을 할 수 있는 어 그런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걸 슬랙스에도 신고 뭐 청바지에도 신고 면바지에도 신고 뭐 여러 가지 용도로 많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실제 닥터마틴을 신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계속 신고 다니면 신고 다닐수록 이게 편해요. 편하고 어, 정, 저는 지금 이걸 사서 주름이 앞에 이렇게까지 갈 정도로 오래 신었지만 어, 굉장히 튼튼하고 그리고 발이 편해서 일반적인 구두를 신기 부담스러운 그런 날에는 어, 닥터마틴 모노를 꼭 신고 다닙니다. 그래서 어, 닥터마틴 모노도 어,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는 아이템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가지고 나온 이 캔버스화는 베이크솔이라는 브랜드의 캔버스화예요. 어, 보통 캔버스화 하면 사실은 저도 그 컨버스의 척 테일러 모델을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 그게 제일 대표적이고 일반적이기 때문에 저도 많이 신긴 하는데, 어, 컨버스의 척 테일러 같은 경우는 그 저같이 발볼이 넓은 사람들이 새끼발가락이 오후가 되면 굉장히 쓸리고 아픕니다. 그리고 이제 좀 바닥이 좀, 좀 딱딱해서 좀 충격이 좀 가해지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베이크솔의 이 신발 같은 경우는 한국에서 만든 그런 신발인데, 캔버스화를 그 발이 피곤할 때 많이 못 신잖아요. 그런데 어, 이 신발 같은 경우는 좀 푹신푹신 하니까 좀 어, 발이 피로감이 좀 덜하고, 그리고 이제 사이즈가 조금 넉넉합니다. 넉넉하기 때문에 저같이 발볼이 넓은 사람도 신었을 때 새끼발가락이나 이런 것들에 좀 전혀 부담이 안 되는 어, 그런 신발이기 때문에 좀 예외적으로 한국 브랜드이지만 제가 소개를 어, 해드리려고 가지고 나왔습니다. 삼사오티비 국가공인 스타일리스트, 아, 오늘 제가 찐으로 추천하는 아이템들을 좀 살펴봤는데요. 혹시나 관심이 가는 부분들이 있으면 구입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적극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에도 좋은 아이템을 가지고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